우리 친구들 안녕! 네, 이번 주는 어버이 주일이에요. 우리 부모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죠. 네, 우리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네, 하나님께 즐겁게 같이 예배드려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팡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마음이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오늘의 말씀, 부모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처럼 이렇게 날씨가 좋고 화창한 날에 예수님은 두로와 시돈이라는 동네로 들어가셨어요. 그곳에서 예수님은 무엇을 하셨을까요? 맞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며 아프고 병든 사람들을 치유하여 주셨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자 사람들이 예수님 주변으로 많이 많이 모여들었지요. 어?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 앞에 가난한 사람인 어떤 한 아주머니가 나와 예수님을 가로막아서지 뭐예요? 그리고 그 아주머니는 슬픈 목소리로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제 딸이 그만 귀신에 들렸어요. 제 딸 좀 고쳐주세요. 흑흑.
예수님이 그 말을 듣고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우리 예수님이시라면 당연히 이 가난 아주머니를 따뜻하게 품어주셨겠죠?
그런데 이번에는 예수님이 다른 모습을 보이셨어요. 예수님은 아주 냉정하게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어요. 어? 예수님이 왜 그러시죠? 곁에 있던 예수님의 제자들도 안절부절하면서 예수님께 이렇게 말을 건네었어요. 예수님, 예수님, 그러지 말고 저 아주머니를 한번 봐주시죠. 계속 저렇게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고 있는데 말이에요. 그러자 예수님이 대답하셨어요. 얘들아, 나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온 것이지 다른 이방 사람들 때문에 온 것이 아니란다. 예수님이 너무너무 차가운 것 같아요.
그렇지만 친구들, 오해하지 말아요. 예수님의 속마음은 그렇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가난 아주머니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이 자녀를 향한 사랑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셨죠. 그렇기에 이와 같은 시험을 주신 것이에요. 가난 아주머니도 예수님의 이런 마음을 알아챘는지 예수님께 아주 겸손한 마음으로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 강아지도 주인이 땅에 흘린 부스러기를 주워 먹는데요. 이스라엘이 흘린 부스러기와 같은 은혜라도 저에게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친구들, 지금 가난 아주머니는 자기 자신을 강아지에 비유하고 있어요. 강아지가 땅에 흘린 부스러기를 주워 먹는 것처럼 자신도 그렇게라도 이 예수님의 은혜를 받고 싶다고 구걸하고 있는 것이죠. 가난 아주머니는 너무나 수치스럽고 부끄러움에 이 마음이 아팠지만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 모든 것을 참아내었어요. 이 말을 들은 예수님은 마침내 가난 아주머니의 자녀를 향한 사랑과 하나님을 향한 이 믿음을 칭찬하셨죠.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네, 친구들, 가난 아주머니의 소원이 무엇이었죠? 맞아요. 귀신에 들린 딸을 고쳐달라는 것이었죠. 그렇게 예수님이 가난 아주머니에게 선포하시자 곧바로 가난 아주머니의 딸은 깨끗하게 고침을 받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멋진 어린이가 되었대요. 바로 스스로를 강아지라고 비유하면서 이 부끄러움에 마음이 찢어질 듯이 아팠지만, 네, 그 모든 것을 꾹 참아낸 가난 아주머니의 이 사랑과 믿음이 딸을 예수님의 구원으로 이끈 것이었죠.
친구들, 오늘 말씀 속에 등장하는 가난 아주머니가 행복했을까요? 불행했을까요?
가난 아주머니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기를 강아지라고 비유하는 아주 부끄러운 고백을 하였어요. 너무너무 부끄러워서 마음이 찢어질 듯이 아팠대요. 그런데도 가난 아주머니는 정말 정말 행복했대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맞아요. 가난 아주머니는 자신의 고통을 당하는 것으로 딸을 예수님의 구원으로 인도할 수 있었거든요. 나는 너무너무 부끄럽고 수치스럽지만 내 딸이 이렇게 구원을 얻을 수만 있다면 나는 괜찮아. 가난 아주머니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정말로 가난 아주머니의 딸을 고쳐주시며 구원해 주셨죠. 가난 아주머니는 바로 이 사실 때문에 정말 정말 행복했던 것이에요. 이처럼 자신이 아프고 속상해도 딸을 구원할 수만 있다면 그 어떤 것도 참고 견딜 수 있는 것이 바로 부모님의 사랑이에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우리 친구들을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시는 엄마 아빠가 계세요. 이 엄마 아빠가 우리 친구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냐면 우리 친구들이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에 무려 열 달이나 우리 친구들을 뱃속에 품으면서 사랑한다고 속삭이고 기다렸어요. 마침내 출산의 이 큰 고통을 참으셨어요. 또 우리 친구들 맛있는 것, 좋은 것을 사주기 위해서 아침에 일찍 회사에 출근해서 이 밤 늦게까지 일을 하고 들어오시기도 하죠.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미운 행동으로 엄마 아빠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속상하게 할 때에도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구원으로 이끌기 위해서 부지런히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을 보여주신답니다. 친구들, 엄마 아빠도 이렇게 사는 것이 아프고 힘들어요. 그렇지만 여러분을 아주 아주 사랑하기 때문에 그 모든 아픔을 참는 것이죠. 그리고 이 아픔을 넘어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구원을 얻는 것으로 아주 행복해 하시죠. 이러한 부모님의 사랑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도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아픔을 겪으셨어요. 바로 하나밖에 없는 자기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내어주신 것이에요. 우리의 까만 마음 죄 때문에 우리는 영원히 뜨겁고 무서운 지옥에 가야 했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죠. 그렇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 때문에 돌아가신 거예요. 친구들, 이때 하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마 하나님의 마음은 가슴이 찢어지는 것처럼 아프셨을 거예요. 그럼 친구들, 이때 하나님은 불행하셨을까요? 아니면 행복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떠나보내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하셨대요. 왜냐하면 자기 아들을 내어주는 그 아픔에도 불구하고 우리 친구들을 구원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마침내 부활하셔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셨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제물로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 이 사랑이 곧 아프면서도 행복한 사랑이에요. 우리가 부모님의 사랑을 받을 때 항상 이와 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야 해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엄마 아빠로부터 정말 큰 사랑을 받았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라는 놀라운 사랑을 받았죠. 그렇다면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행동하며 살아가야 할까요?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첫 번째, 우리는 감사하며 살아가야 해요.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부모님께 감사해요. 그리고 오늘 예배 마치고 엄마 아빠에게 이렇게 말해보는 거예요. 엄마, 아빠, 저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늘 보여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해요. 이렇게요.
다음으로 두 번째, 우리도 아프지만 행복한 사랑을 하도록 해요. 그 방법은 그리 어렵지 않아요. 예수님처럼 낮아지는 삶, 섬기는 삶을 살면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어린이집, 유치원에 가서 내 옆에 있는 친구에게 내 간식을 양보하는 것, 그리고 내가 가지고 놀고 싶은 그 장난감을 친구에게 먼저 빌려주는 것, 이 모든 것이 바로 아프지만 행복한 사랑을 하는 거랍니다. 우리 친구들 다 잘할 수 있죠? 우리 친구들 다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전도사님 믿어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가난한 아주머니의 모습 속에서 또 우리 엄마 아빠의 모습 속에서 볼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 우리 마음에 항상 새기면서 부모님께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제 나도 아프지만 행복한 사랑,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이 세상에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해요. 기도 무릎, 기도손, 기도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부모님을 허락해 주셔서 부모님의 그 사랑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많이 아프셨지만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행복하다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이제 우리가 알겠사오니 우리도 아프지만 행복한 그 사랑 세상에 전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고 또 부모님을 많이 사랑하는 그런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네, 이번 주는 오로라 오월 이 주차예요. 네, 이렇게 부모님이랑 같이 예배 드리고 사진 찍어서 보내주는 거 잊지 말아요. 네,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우리 친구들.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활동 시간에 전도사님과 함께 아이클레이로 네, 부모님에게 드릴 네, 카네이션을 만들어 보아요. 네, 아이클레이 빨간색과 초록색만 있으면 네, 부모님에게 드릴 카네이션을 만들 수 있어요. 전도사님과 함께 두 개, 엄마 거 하나, 아빠 거 하나 같이 만들어 보아요.
네, 짜잔! 네, 이렇게 카네이션이 완성이 되었네요. 네, 우리 친구들 하나는 아빠에게 드리고 하나는 엄마에게 드리도록 해요. 그리고 드리면서 이 말 하는 거 꼭 잊지 말아요. 아빠, 엄마, 감사해요. 아빠와 엄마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배워요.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네, 우리 친구들 아빠 엄마에게 꼭 그 마음을 전해주도록 해요. 그러면 우리 다음 활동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영아부 김정빈, 박세인, 유지혜, 이예원 이 친구들 사진 보내주었습니다.
유아부 고은서, 김래원, 민하온, 박하엘, 김정우 친구들 사진 보내주었습니다.
유치부 김사무엘, 민하음, 윤서와 이로운 이 친구들 사진 보내주었습니다.